안녕하십니까. 김정기티비의 김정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김정기의 삼 분 토크 제십육 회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한동훈 핵사이다 발언으로 온 국민을 감동시키다입니다. 한동훈 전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의 핵사이다 발언이 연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이다 발언입니다. 일개 장관이 헌법상 국민의 알 권리를 포샵질을 하고 앉아있어 라고 한 발언이 가히 핵사이다급이죠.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일 이동재 전 채널에이 기자와 나눈 대화 녹취록에서 나온 말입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철혈 검사 한동훈이 보이지 않습니까? 사실 검사 동일체 원칙이 지배를 하고요. 수직적 위계 질서가 엄연히 존재하는 검찰의 고위 간부에 해당되는 한동훈이 인사권자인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두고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용기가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의 발언을 보게 되면은 오히려 평생 특수통 검사로서의 기개가 느껴집니다. 어쨌든 추미애가 장관으로서 국민에 복무하지 않고 국민의 알 권리를 재단하는 것을 비판한 게 아니겠습니까? 한동훈의 발언은 추미애가 지난 이월 추진했던 수사검사, 기소검사 분리 방안을 비판하는 과정에서 나온 말입니다. 문재인 정권 초기에 특수수사의 본산인 서울중앙지검 제삼 차장으로 적폐청산에 앞장서서 박근혜와 이명박을 구속시켰고 그 칼끝이 정권수사의 몸통인 문재인으로 향하게 되자 토사구팽 당한 데 대한 배신감을 토로한 것일까요? 오로지 국민만 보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하면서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정권을 이끄는 대통령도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지휘권이 있는 법무부 장관도 성역이 될 수 없다고 보는 것이 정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 권력은 물론이고 현재 권력까지도 겨눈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검사 정신입니다. 두 번째 핵사이다 발언입니다.
지금 이 강풍의 이천이십 년 칠월을 나중에 되돌아볼 때 적어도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 중에서 한 곳만은 상식과 정의의 편에 서 있었다고 하는 선명한 기록을 역사 속에 남겨달라는 발언이 가히 핵사이다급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서 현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는 질의에 대한 답변 과정에서 나온 말입니다. 어떻게 봐야 할까요? 정치인 한동훈이 보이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정치 레토릭입니다. 한동훈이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서 한 발언이 알려진 이후에 일각에서는 그가 정치에 나서야 한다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좌우우면하는 윤석열보다 대권 주자로서도 경쟁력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념이나 정치 지형에 구애를 받지 않고 직에 충실하고 법과 원칙에 입각해서 평생 수사만 한 사람, 즉 소찰하는 검사와 총합적인 역량을 필요로 하는 사람, 즉 대찰하는 정치인은 전혀 다릅니다. 한동훈을 순수하게 본다고 하면은요, 조국 등 현 정부 인사를 향한 수사를 지휘했던 것과 관련해서 현 정부가 보복을 하고 있다는 취지로 해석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그는 심의위에서도 이번 사건은 검언유착이 아니라 특정 세력의 권언유착으로 기획된 공작이고 나는 그 피해자다 라고도 주장한 것으로 알려지지 않았던가요? 이제부터 추미애와 이성윤의 권언유착 공작이 드러나지 않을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성원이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